우리가 세계여행을 다닐 때 가장 좋은 어플 중에 하나가
네. 쿠알라룸푸르에서 어디로 가느냐? 차돌아 여행가자!
우리가 세계여행을 다닐 때 가장 좋은 어플 중에 하나가 Rome to Rio라고 하는 어, 어플이 있어요.
네. 네, 뭐예요? 아, 네.
요거 보시면은, 요걸 눌러 보시면은 자기가 가고 싶은 데에서 출발하는 데서 가고 싶은 데를 딱 치면은 요렇게 뭐 배를 타고 끄라비로 갈 수도 있고, 버스를 타고 갈 수, 버스를 타면은 이렇게, 그리고 셔틀을 타면은 요거는 뭐 거기서 운영하는 셔틀이 있어요.
음, 음, 네. 갈 수도 있고.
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어, 시간하고 금액하고 이런 게 전부 다 나와 있어요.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.
네.
그러면은 요, 요렇게, 예, 경유지가, 예, 요렇게 코란타 섬에서 여기서, 여기서 배를, 차 타고 배를 건너는 데를 한번 건넌 다음에 버스를 타고 쭉 끄라비 시내 쪽으로 이렇게 갈 겁니다.
아, 루트가. 네네. 네.
예.
어. 그래서 좀 말레이시아 입국 신고서를 써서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작성하고 있어요, 지금. 가기 전에 해, 해야 될 일도 많구나, 이렇게. 신고서를 여기서 인터넷으로 하는데, 이거 봐요. 날짜가 이거 천구백육십 일까지 가야 되는데 언제 눌러서 이걸 가나, 이게? 잘 눌러지지도 않고. 이거 봐. 아, 이런 게 쉽지 않군요. 네? 아, 다 고민 중이에요, 지금. 하는데 힘들어요. 신나게 지금 우리 적다가 <laughs> 이게 어려운 거예요.
예.
육십이 넘어서 어디 여행 갈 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입국 신고서 쓰는 게 이게 힘드네요.
그 왜 앞으로 아니
예.
앞으로는 다 이걸로 해야 돼.
다 이걸로 했는데, 전자로.
필리핀도 이걸로 갔어.
필리핀도 아, 그렇지.
그러니까 여행사를 통해니까 다 해가 오더라고.
여행, 여행사에서는 자기들이 알아.
여행사는 다 통해오는데 우리
돈을 주고 하면은 한 오, 육만 원 했었나?
어이구
근데 직접 가서 하니까 <laughs> 공짜로 내가 내 몸, 몸.
공짜지. 아니, 돈 아껴야지요. 재무장관님 그리고 우리 차돌이까지 우리 세 사람이 여행을 가게 돼 있는데 우리 원장님이 리더예요. 그래서 리더 한 말씀 하시는 걸로 주요 여행지 뭐 이렇게 쭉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예, 아유.
간단하게.
이게 삼 개월 전에 계획을 잡았는데 벌써 삼 개월이 후딱 지나서 내일 모레 벌써 출발할 시간이 다가왔네요.
네.
아, 이제 간, 간단하게 우리 말레이시아 태국 배낭여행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일월 팔일 날 십오 시에 인천공항 일 터미널 M카운터에 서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일월 팔일 십구 시 오십오 분에 비행기를 타고 쿠알라룸푸르에 이십삼 시 오십 분에 도착하겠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날은 호텔을 안 잡았어요. 공항 도착하면 뭐 바로 그 다음날 되기 때문에 호텔을 안 잡고 공항에서 좀 한 다섯, 여섯 시간 있다가 어, 그 다음날 일월 구일 날 어, 맨 처음에 어, 쿠알라룸푸르에 어, 공항 철도를 타고 케이엘 센트럴이라고 하는 역이 있어요.
네.
거기에서 수화물을 우리 배낭하고 이런 걸 맡기고 그 다음에 바로 거기서 어, 전철을 타고 바투 케이브로 가는 걸로 요 쿠알라룸푸르에서 다시 랑카위로 어, 비행기 타고 한 시간 정도 갈 예정입니다.
음. 바투 케이브. 예.
그래서 랑카위에 저녁에 도착하면은 어, 페리, 페리 탑승하는 데 가갖고 랑카위에서 어, 코난타 섬으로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, 에, 여기 아주 상당히 좀 우리 배낭여행의 최고의 그 하이라이트 피크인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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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게 중요해. 예. 음. 네. 좋습니다.
네. 그래서 코란타 섬에서 이틀 정도 숙박을 하고 코란타에서 끄라비 시내로 가는, 어, 버스를 탈 겁니다.
네.
어, 한 세 시간 걸려갖고, 예.
오, 세 시간. 이거, 이게 중요하네.
그래서 끄라비, 끄라비 시내 도착하면 호텔에 짐을 풀고 인근 야시장하고 뭐 벼룩시장하고 뭐 이런 걸 구경한 다음에 숙박을 하고, 네, 수라산이 기차역으로 갈 겁니다.
네. 음, 네. 네.
기차역에서 수라산이 그 방콕행 기차를 타고, 어, 이게 이 등, 이 등석 침대 기차예요.
아, 방콕행 기차. 이게 중요해. 여기서 또 중요한 거예요. 크, 이게 중요해.
그래서, 예, 기차를 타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침대, 예, 기차 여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.
그렇죠. 침대 기차, 침대 기차.
그런 방공항으로 이동해서 우리가, 예, 다시 탑승수속 받고 그 다음날 이십일 날 최종 서울에 열 시에 도착하는 걸로 했습니다.
이동해서. 네, 오전 열 시.
예, 오전 열 시에.
아이고, 예, 아이고, 그냥 이, 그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 아이고,
그, 이 우리 재무부 장관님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하수석님이.
아, 네네네. 십이 박 십삼 일을 이제 말레이시아하고 태국 여행을 가는데 리더께서 여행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셨고 경비에 대해서는 여행 경비 인당 이백오십만 원 해가지고 총 칠백오십만 원을 모금했습니다.
네. 네. 네네. 예. 네네. 네.
그래서 현재까지 비행기, 교통, 호텔까지 쓴 돈이 이백구십육만 사천구백팔십삼 원을 사용을 했고 현재 남은 금액이 사백오십삼만 오천 원 정도 남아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달러와 한국 돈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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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달러를 이천삼백 불 정도 준비를 했고 하나가 남은 전액이 한 백이십만 원, 오늘 일부 한 삼만 오천 원 사용했기 때문에 한 백십일만 오천오백 전액이 있습니다.
네. 아. 예. 네. 네.
이걸로 가지고 알뜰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이고, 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이게, 저는 이제 차돌이가 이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잘 촬영해서 편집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주 좋아요. 자, 여행길 위에서 청춘을 찾다. 네, 평균 연령 육십삼 세 새 할아버지의 무모한 배낭여행이 시작됩니다. 인천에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거쳐서 태국 방콕까지 비행기, 배, 기차를 다 타보는 리얼 생존기예요. 저희 잘 다녀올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. 가자고요. 고고고. 차돌아 여행가자.